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만 사 세 알찬반 함께 더불어 열매 맺는 교육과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년의 알찬반 교육과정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사계절의 흐름과 더불어 봄에는 아이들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교사는 충분한 관찰을 통해 개별적 특성을 파악합니다. 이를 통해 선호하는 놀이, 흥미, 요구 등을 파악하고 교육과정에 반영합니다. 이러한 교육과정을 만들어가는 교육과정이라고 하는데요. 기존의 교사 주도, 유아 의견의 무조건적인 수용이 아니라 교사가 교육적 안목을 가지고 유아를 관찰하고 거기에 유아의 의견을 더해 교육과정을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모든 교육은 아이들의 놀이와 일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다시 말해 알찬반 만들어가는 교육과정의 출발점 또한 놀이와 일상이 됩니다. 놀이와 일상 속에서 다양한 관계들이 형성되고 이를 통해 깊이 있는 배움이 나타나는데요. 실제 만들어가는 교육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아이들에게 놀이 공간의 의미를 담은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짧은 놀이 사례를 준비하였습니다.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소담유치원 어린이들은 교실, 야외, 복도, 계단 등의 다양한 공간에서 주체성을 가지고 여러 구성원들과 자유롭게 관계 맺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친구의 생각이 더해지는 과정을 통해 놀이와 배움을 스스로 창조해내지요. 저희 원장 원감 선생님도 발목 줄넘기를 정말 좋아하신답니다. 친구들과 함께 놀이하기 위해서는 지켜야 할 것이 많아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표현하거나 참아야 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수용하거나 타협해야 하죠.
타거나 왜 서서 타거나 왜 통해서 타면 안 돼요?
어, 그 좋은 질문이래. 이거 부모님들한테 한번 물어볼게. 물어봐도 돼?
네, 그리, 그럼, 그리, 그럼 왜 어, 어린이들은 재밌어 하는데 왜 안 돼요?
잠깐만. 아, 그네를 다양하게 탈 수 있구나.
네, 어린이들은 재밌어 하는데 왜 안 돼요?
어린이들은 놀이 속에서 자연스럽게 배워나갑니다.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갈등, 안전을 위한 약속, 대화를 통해 함께 해결해 나갑니다.
왜냐면 어, 거기는 우리가 만든 곳이 아니니까요.
우리가 만든 곳이 아니니까.
음, 그러면 여기는 우리가 만든 그런 놀이 장소니까 올라가는 거고, 다른 곳에 있는 창틀이나 이런 곳은 우리가 만든 곳이 아니기 때문에 올라가지 않는다는 뜻이구나.
근데, 근데 거기 위험하니까 잘 올라가지 않을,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 만든 거 너가 부숴서 난 기분이 나빠. 상유찬 미안해. 내가 부서뜨려서. 나는 내가 만든 음, 괜찮아.
갈등의 과정을 놀이 이야기라는 기록 자료를 통해 학부모님들과 공유했더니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바탕을 유치원에서 다 배우는구나 라며 이야기해 주셨어요. 교실과 복도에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과 더불어 생활하며 우리는 갈등을 겪어나갈 거예요. 그 갈등을 통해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나갈 알찬반을 응원합니다.
알찬반 교육과정을 좀 더 깊이 알아볼까요? 알찬반 교육과정의 지원 방향은 함께 더불어 열매를 맺고라는 방향성을 토대로 어린이들이 이전의 놀이 경험과 현재의 흥미 요구 등을 바탕으로 놀이를 만들어 나갑니다. 친구, 그리고 주변 사람들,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어린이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따라서 첫째, 숲과 더불어 하는 숲놀이. 둘째, 친구 주변 사람과 더불어 하는 더블 더블 데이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숲과 더불어 하는 숲놀이는 지역사회 내 개화산 숲에서 월 이 회 진행됩니다. 세종시 유치원 교육과정인 아이다운 교육과정에서도 숲, 생태교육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숲은 학습의 대상으로 이해하기보다는 모든 감각을 활용하여 숲을 경험해보는 배움이 장이 되도록 합니다. 유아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풀, 나무를 관찰하며 자유롭게 놀이하는 과정에서 놀이 공간을 교실로 한정짓지 않고 숲과 같은 자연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연과 생명을 존중하는 태도와 생태 감수성 등 세종력 학력을 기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실제 아이들은 숲에서 어떻게 놀이하고 있는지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놀이 사례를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와.
근데 나무까지 찾고 있어요.
어, 왜 나무까지 찾아요?
괭이가 없어가지고요.
어,
잠시 잡아. 선생님, 저 여기 메, 메뚜기 잡았어요. 그래, 저 큰 것도 제가 잡았고, 저 작은 것도 제가 잡았어요.
오, 어, 그랬군요. 야기에서 거미줄을 보니까 긴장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 거미줄 붙으면 진짜 아프겠다.
어, 그럼 아픈지 안 아픈지 한번 해볼까?
아, 싫어.
어, 나가 한번 해볼게. 어, 아프진 않고 약간 촉촉한 느낌인데?
칙칙해요?
응.
어, 좀 칙칙하네.
어, 어떤 느낌이야?
어, 좀 촉촉한, 좀 하얗게 생겼는데, 큰 느낌이에요.
어. 아.
점차 숲에 친숙해지면서 나중에는 원수산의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 보기도 하고 원수산 옆에 있는 문화유산 공간에서 메뚜기가 잘 나온다며 메뚜기를 만나러 가는 아이들도 많아졌답니다. 이렇게 알찬반 친구들은 사계절 동안 숲에서 자신만의 방법과 속도대로 숲을 경험하고 숲을 이해하며 자연의 아름다움과 생명의 소중함을 공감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보낸답니다. 다음으로 친구, 주변 사람과 더불어 하는 더블 더블 데이는 이번에 처음으로 알찬반에서 시도해보는 공동놀이 주간입니다. 더블 더블 데이라고 명명한 이유는 알찬반이 함께 모여 친구, 주변 사람과 어울려 스스로 함께하고 싶은 놀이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날입니다. 서로 더불어 살아가며 배움과 행복이 배가 되는 날이라는 의미를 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각 반에 한정지어 놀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알찬반이 함께 모여 그때그때의 아이들의 흥미, 요구에 맞는 놀이를 진행하여 다 함께 어울리는 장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놀이 주간을 통해 아이들은 자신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참여하며 다채로운 사회관계를 형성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알찬반 평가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알찬반의 평가 과정은 교사, 유아, 학부모가 주체가 되어 유아평가와 교육과정 평가를 함께 실천합니다.
평가 과정의 큰 방향은 성찰과 나눔입니다. 교사, 유아, 학부모가 함께하는 평가 과정을 통해 서로 깊이 소통하고 함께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먼저 유아평가는 교사가 유치원에서 하는 기록과 학부모가 가정에서 하는 기록을 함께 연계하여 이루어집니다. 교사는 유아의 놀이 과정을 존중하고 놀이의 의미와 가치를 가정과 공유하기 위해 유아 성장 중심 기록화 자료를 실천합니다. 유아 성장 중심 기록화의 예시로는 수기, 사진, 동영상, 녹음 등의 유아 놀이 관찰 기록 자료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교사는 사진첩, 교사 에세이, 월 일 회의 놀이 이야기 등을 통해 가정으로 놀이 기록을 공유합니다. 가정에서는 알찬반 놀이 이야기를 본 이후 유치원으로 가정의 소리를 보내어 유아의 질적인 성장을 돕고 가정과 유치원이 함께 만들어가는 교육을 실천합니다. 다음으로 교육과정 평가는 유아, 교사, 학부모가 학기별로 유아의 놀이, 배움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삼 주체가 서로 피드백을 거치고 이러한 내용들이 다음 교육과정 운영에 반영됩니다. 이를 통해 교육공동체가 교육에 대한 책임성을 발휘하여 어린이를 중심에 두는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 사 세 알찬반 교육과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소담유치원은 유아, 교사, 학부모가 주체적으로 만들어가는 자치교육을 지향합니다. 앞으로 학부모님의 따뜻한 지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